두 번째 질문은 샤이니 멤버들이 지금 아무래도 솔로 활동을 각자 열심히 하고 있는 가운데 이제 어떻게 본인이 이제 다른 멤버들의 활동을 보고 계신지도 궁금하고 그 사이에서 본인이 이번 앨범을 내는 데 있어서 마음가짐도 좀 더 남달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그 지점에 대해서도 말씀해 주세요.
아, 네. 샤이니 이제 멤버들은 태민이 컴백하기 전에도 이제 한번 제 영상도 보여주고 태민이 타이틀곡에 대해서 미리 듣고 이런 공유는 있었는데 저희가 생각보다 그렇게 서로한테 관심 있지 않아요. 그래서 그냥 아, 뭐 잘 보고 있나 보다 이렇게만 저는 잘 생각을 하고 있고, 또 남자애들이니까 막 너무 좋네 막 이런 얘기 잘 안 한단 말이에요. 네.
아, 그래도 사석에서 맨날 키씨 얘기 많이 해요. 한 번씩 만나면은 뭐 키 얘기 많이 하고, 뭐 민호 씨도 보고.
누구 만났어요? 민호를 만났어? 언제?
네? 아니 뭐 지나가다 만날 수도 있잖아요.
<laughs> 어디서?
잘못했습니까, 제가?
아니 어디서 만난 거예요? 아, 그러니까 이거 봐요.
네, 관심 많다고요.
그러니까 형 만났으면 나한테 얘기를 해줄 수도 있잖아요.
예. 예.
그러니까 우리는 서로 그런 얘기가 잘 없지 않아요. 예, 많지 않아요.
아, 뭐
그래서 만나면 뭐 그냥 아 얘가 그냥 잘 살아 있구나 이렇게만 그냥 느끼고, 민호는 공연 와서도 이제 봤으니까 제 무대 하는 걸 Pleasure Shop 무대도 봤고, 그래서 그냥 조언이나 잘했다 이런 얘기보다는 그냥 진짜 힘들겠다 뭐 이런 얘기 하면 그나마로 다행으로 생각하는 <laughs> 네, 그런 정도의 교류는 있고, 솔로 활동 각자 다 지지하고 있고, 또 막 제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게 온유 형 챌린지를 제가 안 하고 싶어서 안 하는 게 아니라 <laughs> 그 형이 그 회사 가고 난 다음에 너무 바빠요. 그래서 일정을 거기서도 주고 제가 저는 이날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챌린지 날짜를 맞춰가지고 같이 진행을 하게 되는데, 그 형이 되는 날 제가 안 되고 제가 되는 날 그 형이 안 되고 이래서 그냥 그 형이랑은 이제 또 심지어 문자도 아니에요.
그럴 수 있죠, 그럴 수 있죠.
DM으로 형 너무 잘한다 이렇게 <laughs> 제가 보내고 주고받은 적은 있습니다. 네, 그 정도의 응원은 합니다. 네.
네, 아, 따뜻하네요, 그 정도면은.
네, 네, 네. 그 이상의 관심은 잘 없는 것 같아요. 네.
네, 충분한 대답이 되셨을까요? <laughs> 네.
감사합니다.
네.